감자 2개 먹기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게요. 물 2스푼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렸어요. 이렇게 하면 시간 단축도 되면서 감자가 잘 부셔지지도 않죠. 양파도 잘라주고 매콤한 청양고추 2개 잘라줄게요. 굵은 멸치는 머리 내장 손질한 거를 반 잘라서 볶아줄게요. 구수한 멸치향 올라오면 기름도 3스푼 넣어줄게요. 마늘 기름에 멸치가 볶아지면서 구수하고 맛있는 향이 올라오면 뜨거운 물 부어줄게요. 뽀얗게 맛있는 국물이 우러나왔죠. 이제 간장, 굴소스, 맛술도 넣어줄 거예요. 풍미 좋은 조청도 넣고 설탕도 반 스푼 넣어서 섞어준 다음에 뚜껑 덮고 졸여줄 거예요. 다시 뚜껑 열고 양파와 간장 1스푼 더 넣고 물도 50ml 추가해주고 매운 청양고추 넣어주고 참깨까지 뿌려서 마무리. 칼슘도 듬뿍인데 맛은 더 좋은데요.